우리 이 시간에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주변 분들하고 한번 서로 인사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는데 여러분들 더욱더 건강 조심하시고 어, 또 더욱더 음, 기도하는 삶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시몬은 베드로를 가리키는데요. 예수님께서 시몬이라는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사탄이 밀까부르듯. 여기서 이제 밀까부르다라는 말은 채로 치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채로 흔들듯. 사람이 채로 흔들어서 알곡을 걸러내듯 지금 사탄이 베드로를 참소할 증거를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노니 돌이킨 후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잘못을 했어도 돌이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잘못을 했어도 회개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킨 후에 다른 형제들을 굳게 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살아가죠. 비록 대제사장의 집에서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지만 결국 그는 돌이킵니다. 이렇게 돌이킨 후에 이후에 믿음의 형제들을 굳게 세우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서 베드로가 쓴 편지가 무엇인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베드로 전서 그리고 또 후서입니다. 사람들은 이 베드로 전후서를 포함하여 야고보서, 또 유다서, 요한 일, 이, 삼서를 향해서 공동서신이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까닭은 뭐냐면 이 편지들이 어느 특정한 한 교회를 위해서 쓰여진 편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 교회를 위해서 쓰여진 편지가 무엇인가? 바로 베드로 전후서, 야고보서, 유다서, 요한 일, 이, 삼서라는 것이죠. 성경이 이 고린도 전후서나 에베소, 빌립보서 등과 같은 이런 서신들은요, 어떤 특정한 한 교회를 위해서 쓰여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전후서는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서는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쓰여진 편지라고 한다면, 여러분 베드로 전서를 포함한 이 공동서신은요, 어느 특정한 한 교회를 위해서 쓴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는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 교회들을 위해서 쓰여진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를 이제 공동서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듯 이 베드로전서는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는 이 믿음의 형제들에게 보낸 이 베드로의 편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왜 베드로는 편지를 썼는가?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외부로부터 오는 박해와 시험 때문에 바로 그랬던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을 당하는 믿음의 형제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굳게 세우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편지를 썼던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 편지에서 지금 베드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사실 그 역시 넘어진 사람이었죠. 넘어진 사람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일어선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지금 이제 박해와 고난 가운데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지금 무엇을 편지하는가? 이제 그것을 살펴보면, 첫째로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시험을 당하고 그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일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시험과 근심은 잠깐뿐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 육 절 말씀에 여러분 기록되었는데요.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흔히 갖는 착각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고난이 끝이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의 터널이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은요, 너무 빨리 포기합니다. 너무 빨리 소망의 줄을 놓는 거죠. 끝없이 이어질 것 같은 이 고난 앞에서 그만 절망하고 또 때로는 넘어지는 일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베드로의 편지대로 오늘 우리가 당하는 시련은요, 여러분 잠시 잠깐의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근심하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그 근심은 오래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터널에는 끝이 있습니다. 제가 예루살렘의 성지 순례를 갔었을 때 그 히스기야 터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전쟁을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깊은 그 수로를 지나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성에서부터 실로암 연못까지 이르는 아주 좁은 수로인데요. 지금도 여전히 막 물이 흐르고 있고요.
아주 좁고 캄캄한 이 수로를 오직 이제 가이드의 랜턴 하나만을 의지해서 지나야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수로를 지나다 보니까요, 여러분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도대체 얼마를 걸어야 끝이 나오는가, 그런 생각이 훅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생각은 사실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같이 가셨던 모든 분들이 굉장히 막 두려워하더라고요. 동요하더라고요. 이 좁은 수로를 오래 걷다 보니까 도대체 끝이 어디야? 이러고 생각하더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저 앞에서 한 권사님이 사실 찬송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렇게 찬송하니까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따라 부르셨어요. 그래서 찬송하면서 그 좁은 수로를 쭉 지나서 마침내 그 어두컴컴한 수로를 통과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수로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가? 얼마나 됐을 것 같습니까? 불과 오백삼십삼 미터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이 오백삼십삼 미터밖에 안 되는 이 짧은 터널이었는데 그 안에서 지날 때는요, 그 수로가 끝도 없이 이어지는 것 같더라라는 거죠. 하지만 끝도 없이 이어지는 터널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고난의 터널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가 지나는 이 고난의 터널이 영원히 이어질 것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터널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여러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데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견딜 만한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은요, 능숙한 트레이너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육을 단련시킬 때 결코 오늘 우리의 생명이 상하거나 근육이 파열되도록, 파열되도록 오늘 우리를 다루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 피트니스 센터에서 뭐 개인 피티를 받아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힘들죠? 죽을 만큼 힘듭니다. 막 숨이 막 턱에 차오도록 막 트레이닝 시키고 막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그러죠. 그래서 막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고 싶을 만큼 그렇게 훈련을 시키는데 이거 완전히 돈 내고 기합 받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그런 훈련을 거쳐야 여러분 멋진 근육이 생깁니다. 그런 훈련을 견뎌야 조각 같은 몸매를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물론 트레이닝 받을 때는 이 트레이너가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하는가 뭐 이런 생각까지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죠. 더욱더 강한 근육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훈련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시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근육을 더욱더 단단히 하게 하시고자 무엇도 허락하시는가? 시험도 허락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로 하여금 강한 믿음의 근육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도 하시더라? 혹독한 시험도 허락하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련의 순간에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냐면 이 모든 시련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편지를 보면 베드로는 여러 교회들을 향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근심은 잠깐뿐이라는 거예요. 잠깐뿐의 시련이라는 거예요. 이 시련이 끝나면 결국 크게 기뻐할 일이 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지금 시련의 때를 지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반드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잠깐, 잠, 잠시 잠깐뿐인 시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유대인의 경전인 그 미드라시를 보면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 번은 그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공중에 보석 세공사를 불렀다고 하죠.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이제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그렇게 부탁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승리했을 때 교만하지 아니하고 실패했을 때 좌절하지 않을 그런 글귀를 반지에 새겨달라. 뭐 그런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보석 세공사는 막 고민에 빠지는데요. 과연 무엇이 승리했을 때 교만하지 아니하고 실패했을 때 좌절하지 않을 글귀란 말인가? 도대체 어떤 글귀를 새겨넣어야 된단 말인가? 이렇게 고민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는 이제 지혜롭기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는데요. 그랬을 때 솔로몬의 대답이 무엇이었는가? 여러분, 그때 솔로몬의 대답이 그거였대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거예요.
승리의 순간 또한 지나가는 것이고 또 실패했다고 할지라도 그 순간 역시도 지나간다는 거예요. 모든 순간이 영원하지 않고 이 순간 또한 지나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기억하면 성공의 순간에도 자만하지 않고 실패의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고난은 영원할 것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잠시 잠깐 허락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잘 참고 견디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잠시 잠깐의 시험을 잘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험 앞에 미리 겁을 먹지 말고요, 강하고 굳건함으로 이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을 보면 넘어졌으나 다시 일어서게 된 이 베드로가 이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또 무엇이라고 편지하는가, 무슨 말을 하는가, 그것을 보면 베드로는요, 하나님의 교회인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편지합니다. 그것이 지금 오 절 가운데 여러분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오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기록합니까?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그 소아시아의 교회들 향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능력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 지키고 계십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성부께서 디자인하셨고 성자께서 피 뿌려 구속하셨으며 성령께서 거룩하게 거하시는 집이 바로 교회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곧 하나님의 미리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 말은 교회는 인간의 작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계획하신 바에 따라서 성자 예수님께서 피 뿌려 구속하시고 성령께서 거주하시는 처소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적 기관이 바로 교회이죠. 그러므로 성부께서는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당신의 교회를 어떻게 하시는가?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성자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핏값을 지불하고 구속하신 교회를 어떻게 하시는가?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성자께서는 당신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인 이 교회를 어떻게 하시는가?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에서 나오는 이 보호하심이라는 이 단어는요, 프루루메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도시를 지키거나, 또 목자가 양무리를 밤새도록 지키거나, 아니면 이 간수가 죄수를 옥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것과 같은 이 철통과 같은 이 보호, 이, 이게 바로 지키심, 보호하심이 뜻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의 어떤 군왕도, 왕조도, 정권도, 권력도 교회를 없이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땅에서 가장 많이 핍박받는 종교가 무엇인가? 기독교예요. 여러분, 불교, 이슬람교, 기독교 중에서 여러분 가장 많은 순교자를 내는 종교가 무엇인가? 현재도, 현재도 무엇인가? 여러분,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에만 해도 약 구만 명의 기독교인이 신앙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럴지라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교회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로 하여금 말세에 나타내도록 예비하신 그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오늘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북한에는 교회가 없지 않느냐? 뭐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신다고 하는데 북한에는 교회가 없지, 없지 않느냐? 뭐 그런 말씀을 하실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천십 년 팔월 사일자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 여러분 이런 기사가 실렸어요. 북 비밀교회 운영해온 기독교인 세 명 처형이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럼 이게 뜻하는 바가 뭐예요? 아직도 북한에는 지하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북한에는 지하에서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심을 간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특별히 성경을 보면 성경은 여러 가지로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어떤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은 발견하고 깨닫고 계시는지요? 어떤 분들은 홍해가 갈린 사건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죠. 출렁대며 이 넘실거리던 그 바다를 반으로 쫙 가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 하나님이 위대하신 하나님이다, 능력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요. 또 어떤 사람은 하늘의 해가 멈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을 위해서 싸움을 싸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의 해를 멈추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되는 것이죠. 뭐 또 어떤 사람은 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기도 하겠죠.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면 여러분, 베드로는 무엇을 통해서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떠올리는가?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이 부활 사건 속에서 베드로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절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베드로는 무엇을 고백하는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산소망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소망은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망의 근거는 무엇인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소망은, 오늘 우리에게 있는 이 소망은 산소망입니다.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소망이에요. 그리고 이 산소망의 근거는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그 능력이 하나님이 반드시 오늘 우리를 지키시고 반드시 당신의 교회를 보호하실 것임을 확신하기에 오늘 우리가 가지는 소망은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소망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도 잠깐의 시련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너무 겁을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확실한 믿음과 소망 가운데서 이 땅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세상과 사탄은 어떻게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구속하셨으며 성령께서 거주하시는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든 허물어 버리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를 철통같이 지켜주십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사실을 깨닫고 찬양의 가사처럼 더욱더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언젠가도 드린 말씀이지만 발레 가운데서 가장 어려운 기술이 여러분 삼십이 회전 푸에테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푸에테라는 말은 이 채찍질하다라는 말에서 나온 말이래요. 그 채찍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다시 말하면 무용수가 이렇게 채찍을 휘두르는 것처럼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동작이 바로 푸에테인데요. 이제 삼십이 회전이나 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레리나는 전혀 흔들림이 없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코끼리 코하고 열 번만 돌아도 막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되곤 하죠. 근데 발레리나는요, 서른두 바퀴를 돌아도 전혀 넘어지지 않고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그 비결이 무엇인가? 그걸 살펴봤더니 여러분, 바로 시선의 고정에 그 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레리나가 삼십이 회전을 할 때 하기 전에요, 먼저 관객 중에 한 사람을 딱 고른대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시선을 고정시킨 채 이 몸을 회전할 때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를 바라보고, 또 회전하고 다시 가장 먼저 처음 볼 때도 그 자신이 고른 그 관객을 가장 먼저 처음, 처음으로 가장 먼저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한 사람에게만 시선을 집중하고 그를 쳐다보고 그에게서 눈을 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때 넘어지지 않고 삼십이 회전을 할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바로 오늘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능력의 하나님께 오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능력의 주님께 오늘 우리의 시선을 떼지 않는 것이에요. 오늘도 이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잠시 잠깐의 잠깐뿐인 것이에요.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교회와 나를 지키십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사실을 기억하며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함으로 오직 주만 바라봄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